최근 서울중앙지방법원의 판결을 둘러싸고 생활숙박시설의 실거주 문제에 대한 생활숙박시설을 시행한 사업자 혹은 시공한 건설사의 항변이 제기되었다. 생활숙박시설을 시행한 사업자 혹은 시공한 건설사는 주거와 거주의 개념이 다르며 생활숙박시설에서 장기 숙박하는 것이 반드시 주택 용도 변경을 의미하는 것은 아니라는 주장을 펼치고 있다. 그러나 이러한 논리는 법적 해석과 실질적 이용 방식의 측면에서 여러 문제를 내포하고 있다. 생활숙박시설을 시행한 사업자 혹은 시공한 건설사는 거주가 단순한 체류를 의미하며 이는 주거와 다르다고 주장한다. 그러나 현행 건축법 및 주택법의 해석을 고려할 때 실질적으로 특정 공간을 장기적으로 점유하며 생활하는 행위는 주택의 기능을 수행하는 것으로 간주된다. 단순한 숙박이 아닌 거주 행위가 이루어지는 경우 그 시설은 사실상 주택의 기능을 하게 되며 이는 법적으로 용도 변경의 필요성을 수반한다. 생활숙박시설의 본래 용도는 숙박업이며 그 이용 방식은 단기 체류를 전제로 하고 있다. 하지만 생활숙박시설을 시행한 사업자 혹은 시공한 건설사의 주장대로 장기 숙박을 통한 실질적 거주가 가능하다면 이는 해당 시설의 주거시설화로 이어지면 주택 용도와 사실상 동일한 기능을 수행하게 된다. 따라서 생활숙박시설을 시행한 사업자 혹은 시공한 건설사의 항변은 법적 논리에 부합하지 않는다. 생활숙박시설을 시행한 사업자 혹은 시공한 건설사의 주장대로 생활숙박시설과 주택이 명확히 구별된다면 생활숙박시설을 주거 대체재로 활용하려는 시장의 흐름이 설명되지 않는다. 현재 많은 생활숙박시설이 아파트와 유사한 방식으로 거래되고 있으며 분양 당시 실거주 가능성을 강조한 홍보가 이루어졌다. 이는 소비자들에게 혼란을 야기할 뿐만 아니라 주택시장과의 경계를 모호하게 만들어 법적 문제가 발생할 소지를 키운다. 또한 장기 숙박계약을 통한 실거주가 허용된다면 이는 주택 공급과 세제 정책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다. 주택으로 용도 변경하지 않은 상태에서 실거주가 이루어진다면 기존 주택과의 형평성이 맞지 않으며 관련 세금 및 규제에서 회피할 수 있는 허점을 남기게 된다. 따라서 단순한 거주라는 개념을 내세워 실질적인 주택 기능을 수행하는 행위를 정당화하는 것은 법적, 정책적 모순을 초래한다. 이번 판결은 생활숙박시설이 본래 용도에서 벗어나 실질적인 주거시설로 운영되는 현실을 바로잡기 위한 중요한 조치이다. 생활숙박시설을 시행한 사업자 혹은 시공한 건설사의 주장처럼 거주와 주거의 개념을 인위적으로 분리하여 해석하는 것은 법적 일관성을 해칠 뿐만 아니라 정책적으로도 바람직하지 않다. 법원은 실제 이용 방식과 시설의 기능을 고려하여 이를 주택으로의 용도 변경으로 간주한 것이며 이는 현행 법체계에 부합하는 논리적 판단이다.
향후 정책적 대응으로 생활숙박시설의 명확한 운영 기준을 마련하고 장기 숙박계약이 법적 허점을 악용하는 수단이 되지 않도록 규제할 필요가 있다. 또한 분양업체들이 실거주 가능성을 홍보하는 행위에 대한 감독을 강화하여 소비자 보호와 시장 안정성을 도모해야 한다. 결론적으로 생활숙박시설을 시행한 사업자 혹은 시공한 건설사의 거주와 주거 개념의 차이라는 항변은 법적, 실질적 현실을 반영하지 못하는 논리이며 주택정책 및 건축법의 기본 취지에도 맞지 않는다. 이번 판결은 생활숙박시설의 본래 용도를 유지하면서 주택시장과의 경계를 명확히 하는 중요한 의미를 가진다.